안녕하세요. 오늘은 What's in my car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어, 제 차에 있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건 없지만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제일 먼저 제 차키 케이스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짠! 요거는 이제 스카이 블루 색상의 어, 시에나라는 브랜드였던 것 같고요. 어, 요 브랜드가 이렇게 이쁜 색상이 많아요. 그래서 이 스카이 블루 색상 말고도 자기가 좋아하는 색상이 있으신 분들은 이 차키 케이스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히라고 각인도 할 수 있어요. 여기 뒤편에도 각인이 가능해서 제 휴대폰 번호를 각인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이 카드, 제가 가끔 발레 파킹 할 때 요거 키라고 드리면은 어, 이게 키냐고 되게 당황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모르셨던 분들은 발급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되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걸로 이제 운전석 손잡이 부분에 대면은 잠그고 열고 기능도 가능하고, 여기 밑에 올려놓으면은 엔에프씨 기능 때문에 시동 걸고 끄는 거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올려놓으면 엔에프씨 기능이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자주 사용하는 선글라스 소개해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젠틀몬스터 제품이고요. 저는 이 햇빛 가리개가 시야 방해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햇빛 가리개는 잘 애용을 안 하고 있고요. 저는 이렇게 선글라스를 쓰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젠틀몬스터라고 각인이 되어 있고 제품명은 랭이라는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이 선글라스 알이 검은색이 아니라 그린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썼을 때 많이 어두워 보이지 않게 일부러 그린 색깔로 구매를 해서 햇빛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선글라스를 쓰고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되게 그린 색깔이 은근히 밝아가지고 이렇게 어두워 보이지가 않고 오히려 밝아 보여요. 그래서 자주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글라스는 항상 여기 조수석 서랍에 넣어놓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애용하는 건 이 다니엘 트루스 밤쉘향 핸드크림이에요. 이 밤쉘향은 제가 핸드크림으로도 사용하고 있고 어, 향수로도 사용하고 있고 차량용 방향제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향이에요.
이게 무슨 향이냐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향인데 되게 상큼하고 포근하고 다 합니다. 직접 맡아보셔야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저기 뒤에 저 담요 귀신의 정체는 바로 짜란, 노래방 기계입니다. <laughs> 제가 코인 노래방 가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차에다가 놓고서 어, 한강이나 바다 근처에다가 주차해놓고서 가끔 심심할 때 노래도 부르고요. 그리고 저게 이제 스피커 기능이 있어가지고 친구들이랑 다 같이 놀러 갔을 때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쓰고 뭐 노, 노래 듣다가 또 부르고 싶으면은 바로 부를 수도 있고 그래서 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마이크도 두 개예요. 코인 노래방이랑 똑같이. 아, 아, 마이크 테스트. <laughs> 노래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수석 쪽에 보면은 쓰레기통을 붙여놨어요. 근데 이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열었다가 쓰레기 버리고 이렇게 탁 닫으면은 자리 차지도 안 하고 제 그레이 시트랑 요 가죽 시트 색깔이랑 맞춰서 아주 좀 조화롭게 <laughs> 인테리어 소품 마냥 사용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누가 봐도 쓰레기통인지 모르겠죠? 아주 편합니다.
제가 항상 차량 뒤쪽에 올려놓고 다니는 제 최애 인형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라이언이랑 춘식인데 카카오 프렌즈 제품이고요. 그 한창 코시국일 때 구매했던 인형인데 이렇게 마스크를 씌울 수가 있어요. 마스크를 씌우면은 이렇게, 이렇게 써지고요. 지금은 이제 코시국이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턱스크로 내린 상태로 뒤에 올려놓고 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항상 트렁크에 놓고 다니는 요 차량용 소화기. 요거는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어, 이걸 쓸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항상 트렁크에 넣어놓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제 차에 있는 제품들 다 소개해드렸고요. 어, 이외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